오늘 주말이라서 뭐 다른 데 약속도 많으실 텐데 뭐 뒤로 미루시고 또 멀리서 오신 분들도 많으신데 그 교통도 불편하고 좀 이런 이 자리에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아, 둘이
지금
일로 와, 일로 와.
자리 맡아놨다고. 남 오는 못 앉거라 자리 맡아놨다고.
지금 사회는 예의와 도덕이 실종되고 상식이 결여된 각박한 현실에 처하긴 하였지만 천지 만물 중 사람이 가장 귀중하다 하면 예의가 있기 때문이라 하겠습니다. 예는 인간이 가야 할 길의 시작이며 사람이 해야 할 모든 일의 근본이라고 우리 조상님들의 교훈으로 익히 알고 있습니다. 세상을 살아가는데 흥망성쇠와 희로애락이 점철되지만 변할 수도 변해서도 안 되는 것이 혈연입니다. 호주제가 폐지되고 인륜이 무너지는 시대에 우리가 와 있지만 아름다운 가족제도와 가족주의는 그 나라의 민족 정신으로 승화되어 정신적 기주가 되었음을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. 종친회는 같은 조상을 모시고 같은 피를 받아 내려오는 혈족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조상님을 기리고 뿌리가 숨쉬는 화합의 장소로서 노도 불문하고 누구나 동참해야 하며 특히 청년 세대들이 많이 참가하도록 뜻을 모아야 할 때인가 생각됩니다. 아무쪼록 끝으로 금년 한 해도 종현 여러분께서 지대한 관심과 많은 성원을 보내주신 데 대하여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다가오는 동절기에 건강에 유의하시고 각 가정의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